안녕하세요. 천안아저씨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합의금, 그것도 이제 심지어는 입원 환자 합의금 얘기를 할 거예요. 이게 제가 이런 사람들이 자꾸 있으니까 자꾸 내가 아프진 않은데 합의금 어떻게 하면 올려받을 수 있느냐, 내가 이걸로 한번 팔자 좀 고쳐봐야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자꾸 이제 질문을 해가지고 답변하는 것도 싫어하고 이러는데, 근데 애시당초에 처음에 제가 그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제 전공도 아닌, 심지어는 제 전공은 한약이에요. 전공이 한약인 사람이 갑자기 뜬금없이 외과 쪽, 그 중에서도 교통사고, 그 중에서도 치료가 아니라 합의금 이 얘기를 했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했죠. 지금도 저희 한의원에 단골로 다니고 계신 환자분, 그러니까 할머니, 80 먹은 할머니, 지금 90 넘으셨죠. 80 먹은 할머니를 등쳐먹는 그런 보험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또는 대학교가 많으니까 그 대학생들이 뭘 알아. 지금 성인이라고 쳐주긴 하는데 사실 성인이 맞냐고. 이게 일반 성인처럼 경력이 쌓여있는 것도 아니고 사회에 때가 묻어있는 것도 아니고 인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뭘 하냐고. 그런 애기들 갖다가 뭐 자꾸 이제 등쳐먹으려고 하고 있고, 그런 보험사가 워낙에 많으니까 그래서 합의금 얘기를 한 거예요. 합의금에 휘둘리시지 말라고. 근데 요즘은 그렇게 보험사 대인 담당자들이 옛날처럼 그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합의금 얘기를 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꾸 이 사람들처럼 자꾸 이런 사람들도 자꾸 생기고. 근데 이해를 좀 해둘 필요는 있어요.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법이 바뀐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서 충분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옛날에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분들이 혹시라도 내가 좀 틀릴까 싶어가지고서 좀 다들 얘기를 하는 것들을 조금 꺼려해요. 좀 잘 몰라가지고 틀릴까봐. 불과 1년 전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유튜버들이 교통사고 합의금 얘기를 했거든. 근데 그러니까 저도 내가 뭐하러 그들에 같이 섞여있나 싶어가지고서 교통사고 얘기를 안 했던 건데, 근데 요즘은 바뀌었잖아요. 요즘은 별로 없으니까. 그리고 슬슬 이런 혼란한 틈을 타가지고서 자꾸 이제 피해자들을 등쳐먹는 그런 보험사 대인 보상 담당자들 일부가 있어요. 일부가. 전부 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이제 뭔가 좀 이상한 걸 느껴가지고서 민원을 넣고 싶어도 민원을 못 넣게끔 잘 해요. 걔들이. 그냥 막 옛날처럼 윽박지르고 이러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도망갈 구석을 만들어 놓는다고. 그러니까 이게 민원을 넣어도 잘 해결이 안 돼. 왜냐면 그럴 거를 대비해서 다 조금씩 녹여놨거든. 피할 구석이 다 있어요. 그것들을 얘기 좀 해주려고요. 보자. 100대 0 후방추돌 피해자 9일째 입원, 2주 염좌. 뭐 대개 2주 염좌죠. 보통은 척추 염좌 대단하게 심하지 않으면은 대개는 2주 염좌 나와요. 3주가 나오면은 그게 좀 이상한 거지. 물론 이제 요즘 좀 이상한 기조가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그리고 뭐 타박상. 타박상은 그냥 먹는 거 잘해 먹는 거겠죠. 이거를 잘 구분해야 되는데, 염좌나 타박상이나 보통 전치 2주나 1주나 이런 정도가 나오는데, 사실 염좌는 치료를 2주를 받아도 그 이후에도 계속 아플 수 있어요. 단순 염좌가 1년을 갈 수도 있지. 만약에 본인의 직업이 운동선수야. 근데 발목을 다쳤어. 염좌야. 이거 2주 만에 끝나요? 안 끝나요. 진단은 2주가 나오지만 2주 만에 끝나지 않아요. 이게 이 염좌가 낫지 않아 가지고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계속 발목을 쓰다 보니까 내 인대가 끊어져 가지고 선수 생활을 마치느냐 아니면은 이걸 극복해내느냐 뭐 이런 건 걸려 있는 거지. 아니, 어차피 극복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노동량이 많거나 운동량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에는 전치 2주가 문제가 아니에요. 전치 2주라고 적어는 주지만 이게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알 수가 없어요. 물론 2년, 3년이 돼가지고서도 계속 발목이 아프다면은 그에 대해서 그 책임 소재를 그 시작을 일으킨 교통사고로 할 것인가 아니면은 그 이후에 관리를 못한 그 피해자 당사자로 할 것인가, 이것 때문에 법정 싸움은 있을 수 있겠죠. 이것 때문에 뭐 치료비가 뭐 5천만 원 나왔어 그러면 뭐라고 하겠지. 아마 소송 걸 거라 아마 그거는. 하지만 내가 그냥 아파가지고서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좀 치료를 받아야 된다, 나는 이제 잘 낫지 않는 사람이다, 이거 가지고선 그런 거 가지고 뭐를 건들 수가 없어요. 이것 때문에 뭐 인대가 끊어졌다 그러면 자기가 잘못한 거지. 그러니까 인대의 염좌는 그냥 2주 진단 나오고 그 2주 진단 가지고서 열심히 치료를 받는다고 할지라도 이게 뭐 2년이 갈지 3년이 갈지 알 수 없지만, 근데 타박상 달라요. 타박상은 치료를 받지 않아도 전치 2주가 나왔다고 할지라도 이건 그냥 나아요. 치료를 안 받아도 되고, 아니 치료를 안 받는 게 아니라 그냥 놔둬도 돼. 그냥 나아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염좌와 타박상이 동시에 있다면은 아무리 멍이 시퍼렇게 들었다고 할지라도 염좌가 중요한 거지 타박상은 중요하지 않아요. 뭐 합의 내용을 슬슬 꺼내더니 80 얘기, 이거는 문제가 있어요. 지금 9일째 입원했다고 돼 있거든요. 도시형 일용노임이 지금 12만원 그 정도 될 걸 아마? 거기에 85%니까 12에 85%는 8, 1, 8, 20, 170, 그러니까 10만 넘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지금 최저시급도 못 받고 있다고 할지라도 10만원 정도는 그 85%를 보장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9일을 입원했으면은 90만원은 줘야지. 물론 디테일한 계산은 틀릴 수도 있어요. 제가 노동계 이런 데 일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보통 그쯤 돼요. 그러니까 보통 90은 주고 시작. 그리고 기본 약관상에 부상 위자료라는 게 있는데 그 위자료는 부상 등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고 일반적으로는 12등급 상해니까 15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입원을 9일 했다면은 뭘 했든지 간에 105만 원을 줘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80 얘기는 정말로 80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단 후려친 다음에 나중에 협의해가지고서 105만 원은 최소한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쯤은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쪽은 80만 원을 해줘야지. 그래야지 나중에 후려칠 수 있을 테니까. 그래서 80을 제한한 게 아닐까 싶어요. 종결나면 추가 진단 안 나오면 치료가 종결되니 더 이상 합의를 얘기하지 못한다는데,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합의 얘기를 하지 못한다는 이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이셨겠죠. 이거 별로 신경 쓰는 문제가 아니에요. 자세히 읽어보면은 걔네가 틀린 말 한 게 아니에요. 전체적인 내용은 마치 일정 기간 지난 다음에는 내가 이제 더 이상 합의금 협상을 못 할 테니까 지금 당장 합의를 해라 뭐 이런 느낌처럼 보였겠지만 다들 꼼수가 있다니까. 이렇게 한 달 치료 후 종결나면 누가 종결시켜? 종결을 시키는 거는 이제 본인이 시키는 거예요. 피해자가 종결을 시켜야지 시켜주는 거지 뭐. 물론 의사가 시킬 수도 있지. 의사가 이 사람 다 났으니까 끝낸다. 그럴 수 있는 거죠. 특히나 퇴원시킬 때는 그럴 수 있어요. 쫓아내야지 뭐. 근데 한 달 치료 후 치료가 종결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종결이 된다면 다 나았다는 얘기죠. 추가 진단 안 나오면 다 나았으니까 완벽하게 다 나았고 피해자도 더 이상 치료를 할 의지가 없는 그런 완벽하게 정상 복귀된 상태라면 그럼 치료를 더 받을 수 없죠. 그러면은 합의금 공식이 여기서 이 뒷부분이 없어져요. 그럼 이게 딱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아마도 한 달이니까 2주 동안은 최대한 2주 정도 입원했겠죠. 뭐 물론 그렇게 잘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요즘은 일주일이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맥시멈으로 2주 동안 입원을 했다면 그 이후에 통원 치료를 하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다 합쳐가지고 치료받은 게 있으면은 그때 계산이 따로 정해질 거예요. 왜냐면 입원한 날짜 수하고 그리고 통원 치료한 날짜 수에 따라서 비례식으로 결정되는 거니까. 근데 어쨌건 한 달이 지나가지고서 추가 진단이 나오지 않으면 치료가 종결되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협상의 여지를 둬야 되는 부분이 날아가는 거니까 더 이상 합의 얘기를 하지 못한다는데 합의 얘기를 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입원 일수 정해져 있고 통원 횟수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치료 끝! 치료받을 필요가 없다면, 그러니까 전제가 있잖아요. 한 달 치료 후 종결이 나면, 그리고 추가 진단이 안 나오면, 그래서 완전히 다 끝났으면은 더 이상 향후 치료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협상하고 이럴 거 없이 그냥 합의금은 결정! 이러니까 협상 얘기를 할 게 없는 게 맞죠. 전제가 뭐라고? 치료가 다 끝났으면 한 달 만에, 그리고 추가 진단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걔들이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요. 맞는 말을 한 거예요. 다만 추가 진단이 안 나온다면 이거잖아요. 특히 이제 아까 얘기했던 거 중에 뭐지? 그 타박상. 타박상은 추가 진단 안 나와요. 염좌는 나오지. 염좌는 나올 수 있는, 타박상은 추가 진단이 나올 이유가 거의 없어요. 아니, 한 번쯤 나올, 아니야. 4주 동안 이게 추가 진단이 나올 정도로까지 그렇게까지 좀 문제가 되진 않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 대인 보상 담당자의 얘기는 그 전제 조건이 맞는다면, 그렇다면은 그럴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의도 한 달 안에 안 하면 못 하나요? 이거 아니죠. 합의는 그 이후에 언제든지 이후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똑같아요, 그거는. 그래서 치료 받을게요 계속 그렇게 하고 끊었는데 그러면 되죠. 치료 받고 있으면 아까 이게 합의금 요 공식에 따라서 이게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게 늘어나는 것들은 피해자 당사자한테는 큰 도움이 되는 건 아니지만, 보통은 보험사 입장에서는 우리 좋게 좋게 요거 때문에 우리 치료비 데미지가 너무 크니까 적당히 좀 마무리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런 거를 준다고 했잖아요. 향후 치료비. 그래가지고 적당히 협상해가지고서 일반적으로 이제 정해져 있는 비용이 대충 있다고 했잖아요. 일반적으로 한 2주 입원하면 한 250 정도는 좀 나오고, 근데 요즘은 2주 동안 입원시켜주지 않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건 2주 동안 입원을 했다면 그럴 수 있고, 그리고 입원을 하지 않았다면 일반적으로 통원치료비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특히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는 요즘 바뀐 법에 따라서는 그쪽 제 후배도 그렇고, 그리고 얼마 전에 제 유튜브 채널에서 댓글로 알려주신 현직 한방병원 페이닥터가 알려주신 바에 따르면은 대략 제가 청구하는 비용의 3분의 2 정도밖에 청구를 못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걔들도 지금 일반적으로는 오랫동안 입원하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통원치료만 받는다고 할지라도 연봉이 아주 높은 사람이 아닌 이상은 일반적으로 합의금이 그냥 그만그만해요. 왜냐면은 일반 한의원이 치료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거든. 특히 저같이 잡소리 많은 작정하고 치료하자면은 얼마든지 치료비를 부풀릴 수 있는 데에다 치료를 받는 데가 되면은, 치료를 받게 되면은 프랜차이즈 형태로 진료 형태가 정해져 있는 대형 규모의 한방병원이나 그 시스템보다는 훨씬 비용이 많이 나와요. 어쨌건 지금도 150만 받더라고. 옛날이랑 지금이랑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합의금은. 그래서 통화 내용 녹음은 해놨는데 23년 이후로 약관 약관 하는데 치료는 금방 끝나더라도 합의 기간은 전이랑 똑같은가요? 이게 이제 오해가 있을까봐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겠는데, 치료는 금방 끝내더라도, 치료는 끝내면은 합의 없어요. 그 다음부터는. 치료는 끝냈으면은 합의금은 그냥 정해지는 거예요, 끝내는 날. 그러니까 치료가 끝나면은 요게 없어지는 거잖아요, 요게. 그러니까 합의 협상할 이유가 없어요. 이게 없어지면은 이게 뭐 위자료 정해져 있고, 그리고 통원, 아니 입원했다고 하신다면은 입원했, 그러니까 그 입원한 날짜에 비례한 휴업 손실비가 정해져 있고, 그리고 통원 치료를 어느 정도 했으면 그 통원 치료에 대한 그 하루에 8,000원씩 추가되는 거 그게 정해져 있고, 치료를 하고 있는 사람만 향후 치료비가 생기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보험사가 무서워하는 거지, 치료 끝 이러면은 이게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신경 안 쓰죠. 그래서 치료는 금방 끝내더라도 합의는 기간이 늘어나건 줄어들건 이게 뭔 상관이요. 이미 치료가 끝났기 때문에 금액은 정해져 있어요. 그냥 치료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합의를 하는 거지. 아니 막 그렇잖아요. 내가 지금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이제 기계 같은 경우에는 카센터 갔다 오면은 다 끝난다고. 근데 사람 몸은 그렇진 않아가지고서 이게 정확히 언제쯤 끝날지 정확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 다음에 향후 치료비라는 항목을 원래는 존재하지 않는 항목인데도 불구하고 집어넣은 이유가 협상이 안 되니까. 그래서 치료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이거를 넣어가지고서 합의를 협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치료 끝 이러면 합의는 못하죠. 아니 합의라는 게 협상이라는 건데 그냥 보상 받으면 끝나는 거지. 그냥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합의금이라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많이 다쳤느냐 적게 다쳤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혹은 여기에서 피해를 본 게 어떤 거냐 이런 걸 가지고서 계산을 해야 되는 건데, 이미 정해져 있는 상수가 있고 거기에다가 내가 실질적으로 돈을 못 번 거 혹은 이제 나의 노동력을 묵히고 있는 거, 그거에 대한 보상이 필요할 테고, 그게 입원이죠. 그리고 내가 왔다 갔다 치료받는다고 쓴 비용이 있을 테고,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건데, 그럼 되잖아요. 치료 다 해줬고 다 보상해줄 거 해줬고 끝, 이러면 되는 건데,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 액수가 너무 작아지니까, 그러니까 협상을 하기 위해서는 이 치료를 계속 받고 있다는 전제로 해서 치료비가 계속 나가는 게 너무 짜증나거든. 하루에 8,000원은 그건 별거 아니죠. 8,000원 뭐 그게 얼마나 된다고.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날 쓰는 돈이 많다는 거죠. 병원 가가지고 하다못해 그냥 누워가지고 화평만 하고 있으면은 그게 한 2만 원 나와요. 그게 무서운 거지. 심지어는 저처럼 잡술에 능한 한의사 찾아가면은 골치 아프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8,000원이 문제가 아니라 이것 때문에 나가는 줄줄이 나가고 있는 치료비를 막기 위해서 치료를 못하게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약간 무리해서라도 좀 합의를 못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대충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끝내줘. 안 그러면 합의를 못할 수도 있다. 근데 이걸 생각하면은 그럴 수도 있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보험사 담당자는 법적으로 문제되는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안에 숨어있는 뜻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본인이 이 염좌는 없고 타박상만 있다 그러면 이 보험사 얘기가 절대적으로 맞아요. 왜냐면은 타박상은 어차피 누구도 진단 안 해줄 거거든. 아까 얘기했지만 염좌는 오래 갈 수 있지만 타박상은 치료 안 해도 사주면 다 끝나요. 다. 누구나 다 끝난다고. 자기가 일부러 때려가지고서 낫지 않게끔 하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다 나았기 때문에 어떤 의사도 거기에 대해서 추가 진단을 해주지 않을 거거든. 그렇다면은 합의금 협상이 없죠. 그냥 거기에 대해서 치료받은 거에 대해서만 뭐 하면 되는데, 타박상은 일반적으로 치료받을 것도 없거든. 하지만 염좌가 있다고 했으니까 염좌일 경우에는 치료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합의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자기가 숙이고 들어가서 보험사 쪽에서는 숙이고 들어가서 이제 여차저차 하니까 보상을 해주겠다고 해서 원만하게 타협하는 방법도 있지만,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2023년도에 법이 바뀌었으니까 이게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으니까 그냥 한번 질러놓고 보는 거죠. 무려 9일 동안 입원했는데도 불구하고 80만원 부른 다음에 선심 쓰는 척 하면서 한 돈 100 정도 주면은 감사하다고 떨어져 나가버리면은 이 사람은 능력 좋은 사람인 거죠. 그냥 능력 좋은 보험사 직원인 거예요. 잘한 거지 뭐. 그러니까 민원거리가 되지 않게끔 그냥 말을 잘하고 있는 것 뿐이니까, 그들의 일을 잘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속지만 마세요. 그럼 되지 뭐.